학생들 이렇게 선행시켰을 때 고등학교 가서 부족함이 없었어요. 오히려 중학생 때보다 더 잘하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중학교 3학년 때 13%로 졸업해서 최종 의대 보낸 경험으로 시간과 돈 모두 아끼는 선행 방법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플랜 김민정입니다. 모두 다 선행을 하지만 고등학교 진학 후에 등급의 간극이 벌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선행학습의 적정 범위를 맞추지 못하고 너무 과하거나 부족한 선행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포인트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비싸게 공부를 하고 있어요. 수학을 기준으로 보자면 현재 고교학점제로 인해서 고등학교 1학년 땐 공통수학 상하, 고등학교 2학년엔 선택 과목으로 대수, 미적분 1, 미적분 2, 확통, 기하, 수학 과목이 매우 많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 학부모님들이 고등학교에 가면 시간이 없겠다라는 걱정에 선행할 때 가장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바로 중학교 과정 숙련도를 놓치고 가는 겁니다. 기준을 안내를 드릴게요. 내 자녀의 중학교 내신 점수가 85점 이하다라고 하시면 학기 중엔 지금의 공부가, 심화가 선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학교 과정 1, 2, 3학년 2학기 때는요, 도형을 배우게 되는데 그때 배운 특징들을 증명하면서 이해하지 못했다. 이러면 중등 기하랑 고등 함수가 짬뽕돼서 나오는 고등학교 기하 과목을 풀지 못하는 겁니다. 점수가 안 나오니까 수학학원, 수학 과외 두 개씩 붙이시고 수학에다가 시간을 막 너무 몰아치시니까 다른 과목들 점수는 점수대로 떨어지고 막 난리가 나는 겁니다. 사실 중등 도형이 안 돼서 새로운 문제만 나오면 틀리는 상황인데도 말이죠. 그러면 내 자녀가 85점 이하면 선행을 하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학기 중에는 현행 심화가 선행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욕심을 좀 내려놓으시는 게 프로 선행에서 속도감 있게 갈 수 있는 방법인데요. 진짜 선행은 방학 동안 제대로 준비해서 계획해서 선행을 나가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선행을 나가실 때 개념 원리만 했어요. 그냥 한번 훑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의미 없습니다. 선행을 하실 때 숙련도는 최소 센 B단계 또는 고쟁이 two step을 오답까지 2회독은 했다라고 해야 선행을 했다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기준을 세우지 않으시면은 그냥 그 다음 단계 선행을 가게 되시고 시간은 가고 구멍은 나 있고 채워지지는 않고 내 자녀는 공부에 흥미는 잃어가면서 시간과 돈을 계속 쓰는데 효과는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중학교 2학년 지방 학군지 봉선동을 기준으로 수학은 고등학교 1등급 세팅의 기본 세팅은 중등시험은 90점 이상, 중학교 3학년 수학 전부, 고등학교 상하 선행 완료까지 해서 중학교 2학년을 끝낸다면 기본 세팅은 된 겁니다. 그리고 중학교 3학년 지방 학군지 기준으로 3학년이 끝났을 때 중2 때와 마찬가지로 3학년 시험, 중등시험 90점 이상, 대수 미적분 1 선행 완료를 기준으로 두시고 계획을 세우시면은 속도 자체는 큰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학생들을 플래닝을 하면 할수록 공부는 재능의 영역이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고등학교 최상위권 학생들은요, 몇 명이지만 한 번 보면 그냥 암기가 저절로 되는 학생들도 있어요. 진짜 열심히 하는 중상위권인데 이 학생에게 저런 암기 재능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진짜 노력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 차이가요, 중학생 땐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중학생 때는 점수가 다 90점 이상이고 전체 과목들 항상 잘 받고 있고 또 내 자녀가 성실하고 열심히 했는데 그랬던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등급이 확 미끄러지는 경우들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유도 모르겠고 방법을 어떡하죠? 하면서 찾아오시는 학부모님들이 많아요. 대부분 중학생 때 공부 방법을 그대로 옮겨서 고등학생 때 적용하면서 생기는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중학생 때는 암기식으로 공부하고 성실하게만 하면 성적이 괜찮게 나와요. 그 공부 방법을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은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고등학교 공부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중학교 성적과 고등학교 성적, 수능 성적 이렇게 세 개가요, 그대로 이어지지 않아요. 방법을 다르게 해줘야 됩니다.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자신만의 방법을 정리하고 찾는 연습이 되어야 하는데 중학생 때 그냥 유형을 싹 다 암기해서 풀어버렸거나 교과서 위주로 내셨던 학교에서 교과서만 암기해서 100점 가까이 점수를 받았던 학생들은 고등학교 가서 수능형 문제를 만났을 때 많이 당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앞서 안내드린 어느 과목 어느 교재를 어떻게 했다라는 것만 포함하고 있지 않고요. 고등학교 학습법, 이걸 연습해야 고등학생 때 1등급을 받는 겁니다. 고등학교 공부 방법에 있어서 선행은 내 자녀가 현재 이해를 바탕으로 정리할 수 있는 시간과 경험이 있는가, 문제풀이 양은 충분한가, 배경 지식을 통한 이해를 위한 독서는 충분하게 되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시길 안내드려요. 마지막으로 시간과 돈을 아끼는 준비해야 할 선행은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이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요, 2028학년도 입시 5강 서울대 경희대 두 개 학교 나온 상황입니다. 두 개 학교 모두가 입학 전형이 많이 달라요. 이전에는 국가에서 대학에게 딱 이렇게 뽑아라 라고 정해준 틀이 좀 강했다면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면서 훨씬 대학에게 자율성이 부여되었습니다. 고교학점제 상황에서 점수를 어떻게 반영할지 대학마다 기준을 각각 다르게 둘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입학 전부터 대입의 계획을 좀 구체적으로 세우시고 또 어느 학과의 적성이 맞는지 미리 탐색하고 결정하는 것 자체가 사실 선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내신 85점 기준으로 학기 중 선행과 방학의 선행 속도를 결정하시고요. 앞서 안내드린 1등급을 위한 선행 가이드 참고하셔서 속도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고등 공부법을 익히는 과정 자체가 선행입니다. 중학교 공부법 그대로 고등학교에서 했다가는 점수 안 나와요. 세 번째, 대입에 대한 입시 전략을 세우는 것 자체가 1등급을 향한 중요한 선행의 마지막 학생에 대한 동기부여, 그리고 가장 빠른 지름길을 찾을 수 있는 길임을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